자, 13번. 뭘 구하라고 했냐면 fx를 x-1의 제곱 x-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잖아. 자, fx를 x-1의 제곱 x-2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랬는데, 얘로 나눌 때 몫을 qx라고 하고, 자, 우리 앞에서도 이런 유형이 한번 나왔는데, 우리 뭘 알면 x-1의 제곱 x-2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냐면 fx를 x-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, 얘하고 얘하고 또 하나는 f의 2를 알면 x-1의 제곱 x-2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. 얘 두 개를 알면. 그런데 문제에서 조건으로 fx를 x-1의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알려줬지. 세제곱으로 나눴으니까 봐봐. Fx를 x-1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뭐 q1x, 나머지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고 하자. 그럼 봐봐. 얘는 이렇게 쓸 수도 있지. x-1의 제곱 곱하기 x-1 곱하기 qx 이렇게 쓸 수도 있지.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 자, fx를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다고 생각을 해보자. 얘로 나누었다고 생각해보면 얘가 몫이 되겠지. 얘를 나머지라고 할 수 있냐? 없지. 왜 없냐면 2차로 나눌 때 나머지가 2차가 될 수 없잖아. 1차 이하여야지. 그러니까 얘를 x-1의 제곱으로 나누어버려. 그러면 그게 그때 나머지가 뭐야? x-1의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되겠지. 자, 나눠버려 직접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뭘로 나눠? x-1의 제곱. x-1의 제곱이 뭐야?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. 그렇지. 몇 번 들어가? 한 번 들어가지. 한 번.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. 얼마야? 3x잖아. 3x. 그지? 자, 그러니까 얘가 3x야. F2는 뭐게?
F2는 x-2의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3x 플러스 2니까 자, 이런 얘기잖아. fx를 x-2의 제곱으로 나눌 때 몫이 q2x라고 하자. 그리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2야. 그러면 얘도 항등식이니까 x자리에 얼마 대입하니? x자리에 2 대입하면 얼마야? 2 대입하면 8. 그러니까 얘가 8이야. 자, 우리 이제 뭐 구해야 돼? 자, 우리 이거 구해야 돼. x-1의 제곱 x-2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나머지를 어떻게 써? 봐봐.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다면 나머지를 알잖아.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는 지금 2차 이하의 다항식이거든. 3차로 나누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 2차 이하의 다항식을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쓰지 않는다. 어떻게 써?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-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x니까 ax-1의 제곱 플러스 3x라고 쓴다. 왜? 여기가 x-1의 제곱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우리 a만 구하면 되는데 a는 뭘로 구해? 이 값으로 구해. 자, x자리에 2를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자. 8은 2 대입하면 여기가 0 돼버리니까 여기 전체가 0 돼버리겠지? 여기 2 대입하면 1 a 플러스 6 a 얼마야? a지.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얼마니? 나머지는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3x. 그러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네. 됐지?